강타장이네요. 자벨 이스킬의 이십 공속, 듀얼리치 팔 강타, 생명력. 요거는 딱 그냥 사냥용입니다. 필드 사냥용. 근데 강타가 이렇게 빠지면은 사실상 뭐 가격은 많이 못 받아요. 일단은, 일단은 판매는 가능한데 저도 가격을 말씀드리기 좀 힘드네요. 요거는요. 강타가 좀 빠져서. 일단 사냥용으로는 딱 좋아요. 사냥용 나스마요 야입니다. 일단은 득템인데 좀 애매하네요. 네, 득템인데 좀 애매해요. 버리지 마세요. 좀 아까워요. 자베 아마존 이스킬 삼십 달려 팔 마법에 십팔 힘에 팔 모든 저항력. 자, 요게 바로 아마존 달려 뚜껑 중에서 노소켓인데도 팔리는 급이에요. 기본적으로 마흡, 유업이죠. 일단 흡은 무조건 필요해요. 그리고 힘, 스탯 있는 건 당연히 좋죠. 그리고 올레지, 저항력은 아마존한테 무조건 필수로 있으면 좋은 겁니다. 왜냐면 아, 템 세팅을 다 하고 나면 항상 부족한 게 저항력이에요. 그래서 이건 다 유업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삼십 달려 소켓이 없지만은 팔립니다. 근데 가격은 높진 않아요. 그러니까 판매는 가능하세요. 근데 어, 높진 않고요. 아마존 이스킬에 이십 시전 오 마법에 삼십 일 화염 저항력. 오, 이런 거는 상당히 인기가 있는 거죠. 아마존이 지금 광패로 쓰이는 게 보통 분류가 두 가지로 나눠지거든요. 첫 번째는 피케이용, 두 번째는 사냥용. 이건 딱 사냥용이에요. 마법 붙으면 무조건 사냥용으로 빠집니다. 그리고 이제 부가적인 옵션으로 또 봐야 되는데, 여기서 또 추가로 붙을 수 있는 게 가장 좋은 거는 아마존은 사실상 극딜로 가려면 민첩성, 그리고 어 좀 안정성으로 가려면 올레지 쪽이 좋은데 이건 올레지가 아니라 부분 저항력으로 왔잖아요. 그래서 극대우는 아니지만 일단은 광패랑 마음만 보더라도 판매가가 일단 오 자리는 최소한 넘어 쓴다고 보시면 돼요. 아, 이게 올레지로 왔으면 육 자리 몇십만 원급인데 좀 아깝네요. 형, 일단 오 자리 어, 스타트. 근데 제가 오 자리라고 해가지고 꼭 육 자리 안 가는 건 아니에요. 요거는 오퍼 받아보셔야 돼요. 자, 일단 득템. 득템 요새요. 예, 이건 득템 요새요. 한번 잘 팔아보시면은 가격 잘 받을 수도 있어요. 삼 마력 보호막 순간이동 오항 가보. 어, 요것도 형 득템이에요. 형, 일단은 득템. 어, 지금 팔면 일단은 오 자리 뭐 전후로도 가능할 것 같아요. 일단 오 자리 전후로 가능할 것 같고, 일단 아까 워스태프면 잠깐 육 소켓이잖아. 아, 형, 이거 사에서 오 솥이 나와야 해요. 일단 뚫어가지고. 이게 워스태프면은 잠깐 육 소켓이 뚫리니까 안 되겠네. 육 소켓이면 안 되고, 육 솥 나오면 안 팔리고요. 큐빙에서 사에서 오 솥, 사에서 오 솥, 어, 나오면 한 오 자리 전후 거래 가능할 것 같아요. 스텐에서 먹은 거는 뭐 나중에 파셔도 돼요. 스텐은 이미 안정화가 돼 있어가지고요. 어, 우리 모갈리 형 어서오세요.
이야, 좀 특이한 거 먹어. 야, 이 형 봐. 형, 잠깐만요. 형, 어, 제가 링크 드릴 테니까 푸샵 보내주세요. 야, 이건 특이한 득템했다. 이런 거는 좀 대우 받아요. 자, 요게 삼소켓이니까 딱 정해져 있죠? 드림 재료예요. 자, 그런데 자카롬은 어, 사실상 인기가 있는 재료는 아니거든요. 그런데 예외가 있습니다. 이렇게 지존급 재료가 나오면은 대우받아요. 이게 어, 세타 삼소켓 사십오 원래 이런 거보다 가격대가 많이 높습니다. 어, 모르시는 분들은 자카룸이라 그러면은 그냥 뭐, 아, 뭐야 이거 뭐 뼈대 안 좋은 거네 그러면서 이런 거 사실상 버릴 수도 있어요. 심지어 헐값에 팔 수도 있어요. 근데 이렇게 재료가 뼈대 자체가 좋은 건 있잖아요. 가격대가 높아요. 이런 거 잘만, 이거 시기만 잘 받으면은 육 자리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지금은 뭐 육 자리까지 갈 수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일단은 오 자리는 무조건 깔고 갈고, 일단은, 일단은 만 원 초반대는 아니에요. 만 원 한 중반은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자, 형 내일 오시면 추가로 설명 드릴게요. 자, 이거는 쌉 득템. 예, 쌉 득템이고 일반 사십오 올레지와는 다른 체급입니다. 체급으로 따지면은 요거는 이제 체급이 많이 높은 거예요. 자, 오케이, 득템 축하드립니다. 오, 자벨 장갑이네요. 이십 공속에 십 강타. 아, 이게 근데 유업이 지금 사, 지금 사실상 복정력밖에 없기 때문에 소량. 일단은 첫 번째로 공속이랑 강타가 충족이 되어야 되고, 그 다음으로 봐야 되는 게 스탯 또는 저항력이거든요. 근데 가격 높은 건 스탯이에요. 근데 지금은 저항력도 낮아서 약간 소량. 형, 소량. 어, 에다다스 형 어서오세요. 어, 요미 형님 고생하셨습니다. 우리 잘생긴 형, 이쁜 형, 우리 로미 형. 제가 여러분 따드릴 겁니다, 오늘. 육육이 천상의 주먹 구원. 어, 일단은 육육이를 띄웠으니까 엄청 잘 띄우신 거고, 기본적으로 천상의 주먹이랑 시너지가 제일 좋은 거는 선고입니다. 선고랑 같이 오면은 가격이 비싸요. 근데 다른 거는 구원이랑 광시는 뭐 그렇게 인기가 있는 거는 아, 아니에요. 그냥 뭐 없는 거보다는 플러스 알파급이다 라고 보시면 되는데, 뭐 활용 또 하시는 분들은 이런 것도 활용해가지고 가격대를 좀 주시는 분들도 계세요. 근데 일단 육육이라는 걸 띄웠으니까 어, 되게 잘 띄우신 거죠. 그래서 이건 파실 때 플러스 알파 이상 보시면 됩니다. 형, 자, 육육이 직접 축하드립니다. 자, 요거는 육육이 띄운 거를 축하드려야 돼요. 사실상 뼈대로만 보는, 뼈대로만 봐서는 가격이 얼마 안 하는데 육육일 띄웠으니까 요거는 어, 득템이라고 보시면 돼요.
오, 아콘 삼 소켓. 야, 근데 아쉽게 방상이 십삼이 왔네. 이게 십오, 십오 삼 소켓이면은 이것도 이제 수수 지존 재료거든요. 아콘이 어, 힘재가 높은데 왜 써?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아, 우리 박군이요. 어, 팬클럽 고맙습니다. 근데 아콘도 바바리안이, 바바리안 같은 힘을 기본적으로 높게 올려주기 때문에 어, 사용을 좀 해요. 그리고 아콘도 뭐 아마존도 쓰고 어, 때에 따라 가지고 다른 캐릭터들도 씁니다. 아, 트위치 터졌어요, 형. 트위치 제가 아까 전에 막 스스, 스스 얘기 막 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음란성 얘기를 하면은 자동 필터링 돼가지고 어, 일단은 정지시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며칠 정지 맞았어요. 개놈의 새끼들. 아니, 트위치 개판이야, 요새, 씨. 아, 나 진짜 빡쳐. 잠깐만, 이거, 이것만 봐드리고. 어, 볼텍 실드 사십사. 오, 이거는 추방 재료죠. 일단 사십, 추방 재료는 사십삼 올레지만 이상만 있으면 사용을 해요. 사십사니까 판매 가능해요. 오자리 한 초반 보시면 되고. 성기사 스킬에 이십 달러에서 탈락. 자, 두 개는 판매 가능. 자, 이거는 증어레인데, 증어레 보통 올레지나 쌍패가 와야 되거든요. 근데 쌍패 대신에 마법 피해가 왔네요. 이거는 진짜 눈물 나는 건데, 여기서 증어레가 지금 높아요. 이 정도면은 높은 급이에요. 그런데 마법 피해가 지금 쌍패로 왔어야 돼요. 근데 쌍패 대신에 마법 피해가 왔는 거죠. 학살난 경우라 보시면 됩니다. 쉽게 얘기하면은 지금 우리가 세타에 득템을 했는데 거의 뭐 노멀급으로 득템한 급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깝네. 자, 여기 듀얼링이고 명중 육십육급에 화염 저항력. 근데 저항력도 좀 낮고 명중률도 낮아가지고 뭐 소소하게 판매가 될 것 같은데 그렇게 메리트 있어 보진 않고, 한 뼈창만 있으면은 소량 어, 영혼이랑 섞여가지고 한 사, 오 스킬 와야 돼요. 좀 아깝네요. 일단 볼게요. 삼 마력 보호막. 자, 이거는 사 소켓, 배틀 스태프가 사 소켓 뚫리죠? 일단은 판매는 가능한데 약간 소량. 디트로이드는 오, 등급 아니면 거래 안 돼요. 그리고 이거는 랩당어리 이 소켓 아니면 거래 안 되고, 아마존 이렇게 삼십 달러, 생명력 올레지. 이건 판매 가능한데 어, 생명력 올레지만 봐서는 그 가격이 높진 않고 그냥 소량 플러스 알파 정도. 예, 크게 뭐 아주 어, 득템인 건 없네요. 아, 오케이, 잘 봤습니다. 아, 이십 달러에 삼십이, 삼십구, 삼십구. 어우, 저항력은 미친급으로 왔네. 요거는 달려가 빠져도 어, 저항력만 높잖아요? 예, 요거는 판매 가능합니다. 요거는 무난하게 한 오 자리 보셔도 될 것 같아요. 뭐 매찬이 작업으로 오긴 했는데 달려가 빠진다고 해가지고 거래가 안 되는 건 아니에요. 요거는 거래 충분히 되십니다. 자, 요거는 화염인데, 오, 화염 오, 화염 주어. 지금 주얼류가 옛날에는, 옛날에는 거래가 잘 안 됐거든요. 지금은 거래됩니다. 이거는 오니까 가격대가 좀 있고요. 많이는 아니고 일단은 뭐 적당히 팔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냥 원소술사 이스킬에 삼 눈보라, 화염구, 이소켓. 아이고, 백회가 없다. 아이고, 야, 눈보라 화염구 왔는데 이게 분리 파볼소소 딱인데, 근데 이거는 득템. 택 없어도 득템인 게 일단 극딜 뽑을 수 있고 이 양분화되어 있는 쪽으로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이소켓도 있고 일단 득템. 어, 가격은 근데 제가 말씀드리기 힘들어요. 이게 사실상 패캐가 없으면은 어, 또 안 팔릴 수도 있는 부분이니까 일단은 또 한쪽으로 몰려 있는 게 아니라 또 양쪽 분할이니까. 자, 일단은 득템이신데 어, 가, 조금 가이드 잡, 요거는 제가 가이드 잡는 게 좀 힘드네요. 일단 득템이세요. 자, 일단 득템. 아, 육 배로 오퍼 왔다고요? 아, 육 배르. 육 배르면 형 판매하는 게 좋, 좋지 않을까 싶어요. 저는 저라면 육 배르면 판매할 것 같아요. 왜냐면 이게 패켓도 없는 상태에다가 눈보라 화염구 두 개가 지금 양분화돼 있거든요. 그럼 한쪽으로 극딜하기가 좀 애매한 포지션이에요. 오케이. 자, 잘 봤습니다. 드루이드 이스킬 십 회캐. 생명력, 힘, 마나. 아, 십 회캐에서는 좀 잘 붙긴 했는데 힘이 너무 빠지네. 그래도 요거는 판매는 가능할 것 같아요. 근데 요런 거는 사실상 요런 걸 딱히 딱 구해가지고 구매를 해야 되기 때문에 사실상 가이드 잡는 건 힘들고 한 뭐 오 자리는 버셔도 될 것 같아요. 뭐 잘 받으면 더 받을 수 있는 부분이니까 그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아우, 엠프랄인데 이게 피해가 너무 낮다. 일단 요런 건 장난감. 이 삼백 증댐까지 올 수가 있잖아요. 이런 거는 사실상 거의 못 쓴다고 보시면 돼요. 장난감. 삼 전투, 전투 함성 아이템 발견. 어, 뭐야? 와, 이거 함성 크라이, 어우, 크라이 함성 바바용으로 딱인데? 근데 아이템 발견이, 야, 이건 두 가지로 쓸 수 있겠네요. 첫 번째는 크라이 바바용 뚜껑, 크라이 바바용 뚜껑으로 쓸 수가 있고, 두 번째로는 우리가 이 창란, 창란에서 우리가 삥밥용으로 쓸 수가 있고, 두 가지로 쓸 수가 있겠네요. 예, 그럼 요건 일단 득템, 지존 재료예요. 자, 요건 스크린샷 한번 보내주세요. 자, 요거는 형, 컨커러는 스샷 보내주세요. 일단은 크라이 바바, 어, 지존급이에요. 근데 이게 아이템 발견이 여기서 위치가 사실상 약간 좀 애매하긴 하지만은 그래도 이렇게 지존급이 잘 안 나옵니다. 예, 요건 스크린샷 한번 보내주세요. 제가 내일, 내일 저녁에, 어, 초빙, 진품 명품 초빙 드릴게요. 요것만 갖고 오시면 됩니다. 커러, 컨커러. 요거는 한 오 자리는 받을 것 같고 오 자리 이상. 잘한 대우 받으면 더 받을 수는 있어요. 요거는 뭐 형 쓰시고 요거는 진품 명품 초빙 드릴게요. 자, 요건 성기사 이스킬의 이십 시전에 십구 민첩성의 올레지 부분 저항력. 옵션이 한 줄 비었는 상급인데 요 정도면은 그래도 득템급이라고 보시면 돼요. 일단 판매도 뭐 한 오 자리는 그냥 무난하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민첩성도 마이너스 일 빠지고 올레지에 부분 저항력까지. 예, not bad 합니다. 요 정도는 not bad.
트위치 후원은 되나? 여러분 멀더형이 답변 열심히 해주시는데 좋아요 숫자가 너무한 것 같아요.
자, 우리 형님들 좋아요 한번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전투 이 스킬에, 아, 요거는 일단 못 써요. 전투 스킬이 오면은 일단 이소켓이 와야 돼요. 그래서 요거는 내수. 전, 이게 내수입니다. 예, 부분 스킬이 오면은 무조건 이소켓이 따라와야 돼요. 그래야지 쓸 수 있어요. 어우, 데스웹, 요! 야, 으뜸급이네요. 이 정도면 으뜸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지금 실질적으로 빠졌는 게 마상만 지금 사 빠졌죠? 마상만 사 빠졌는 거. 이런 거는 이제 육짜리 한 십만 원 뭐 내외 보시면 돼요. 십만 원 내외. 지금 가격대가 지금 매물이 좀 풀렸으면은 더 내려갔을 수도 있는데, 기본적으로 어, 독장력 오십이 오고 어, 독벼 이 스킬이 왔는 상태에서 이렇게 되면은 육짜리 전후? 아, 좀 더 내려갔어요? 아, 그러면은 좀 더 내려갔으면 오짜리, 일단은 오짜리 중반 이상은 갑니다. 오짜리 중반 이상은 가니까 어, 가격을 한번 오퍼 받고 파시면 돼요. 형, 이건 오퍼급. 예, 가격대가 높아요. 자, 득템 축하드립니다. 이건 동내기 쓰는 거예요. 동내기, 근데 이게 왜 비싸냐면은 동내기 사실상 엔드로 쓸 수 있는 게 요거밖에 없어요. 다른 거, 다른 거 아무리 좋은 걸 껴도 이거 못 따라가요. 그래서 비싼 거예요. 됐어. 자, 드루이드 리스킬의 삼 회오리 바람. 화염 발톱이랑 광포항 늑대는 여기서는 화염 발톱은 좀 애매하고 광포항 늑대는 유업이네요. 그래서 일단 두 가지 유업이 있으니까 플러스 알파라고 보시면 되고, 생명력도 노노자 여기 레어에서는 사십이 으뜸이니까 거의 상급이고 독정력이 화염정력까지. 이런 거는 일단은 기본적으로 오짜리 이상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육짜리는 모르겠어요. 일단은 레어류는 사실상 잘 받으면 또 육짜리도 쉽게 넘어가니까 한번 오퍼 한번 받아보세요. 일단은 기본 베이스는 오짜리 이상급 득템이세요. 형 득템. 예, 득... 우버 오늘 열 시요. 강령술사 이 스킬에 이십 회, 이십오 생명력에 이십 모든 저항력. 오, 그냥 쓰기 딱 무난하네요. 예, 뭐 생명력도 높고 저항력 세팅하기도 좋고, 여기다 독주를 박으셨는데, 예, 이렇게 보통 세팅 많이 합니다. 여기 무난한 세팅. 뭐 가격대는 사실상 뭐 아주 높은 건 아닌데 그래도 뭐 오짜리 정도 받는 급. 예, 일단 주월자까지 다 해주셨네요. 이 정도면 그냥 사용하기 무난함, 무난합니다. 예, 사용하기 무난합니다. 근데 아주 극대는 아니에요. 옵션이 실질적으로 어, 노소켓에서 지금 네 자리만 유업이 왔기 때문에 대우 받으려고 하면 다섯 자리 이상 넘어가야 돼요. 일단은 뭐 판매는 가능하다, 뭐 이 정도 급.
자, 네크 물병인데 독갑뼈 이 스킬, 맹독확산. 자, 요거는 일단 못 씁니다. 자, 독갑뼈 일단 요거는 이제 맹독확산 있는 거는 일단 기본적으로 이 소켓이 와야 되고, 어, 이 소켓이 안 온 거 같은 경우에는 매직으로 극, 극딜로 가야 돼요. 그래서 요건 못 쓰고. 자, 요거는 냉기갑옷 마력보호막. 아, 요거는 사용 가능합니다. 요거는 이제 마법 부여가 이잖아요? 화염 스킬 이. 그래서 요거는 우리가 인첸봉으로 쓸 수가 있어요. 근데 뭐 패키가 없어가지고 대우는 아니고, 대신에 마법 보호막이랑 마법 부여 요게 조금 살렸네요. 수압용으로 내가 그걸 또 안 찍어도 되고, 마력 보호막을 또 마법 부여도 추가로 또 딜 추가를 할 수 있으니까 일단 독템. 근데 판매가는 제가 말씀드리기 힘듭니다. 판매는 되는데 판매가는 말씀드리기 힘들고, 삼 댕기에 십 시전. 자, 요것도 지금은 구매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판매가는 높진 않고, 어, 팔면은 뭐 오백 원, 천 원 막 요렇게. 일단 조합상으로 지금 나쁘진 않아요. 조합상으로 나쁘진 않고 이런 걸 또 구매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요거는 어, 마법 캐릭터도 사용을 하는데 물리 캐릭터들도 이런 걸 사용을 합니다. 근데 명중률이 조금 아쉽네요. 이런 거는 오 자리는 기본적으로 깔고 가고, 육 자리 정도도 한번 생각은 해주셔도 될 것 같아요. 일단 오 자리, 육 자리에서 노는 거. 일단 오에서 육 자리에 놓을 것 같아요. 오에서 한 육 자리 놓을 것 같으니까 한번, 어, 한번 잘 보시면 됩니다. 자, 삼 소환의 회색곰. 참고로 소환 쪽은 거래가 거의 안 돼요. 우리 달러형, 우리 팡팡형 어서 오세요. 요거는 거래 거의 안 된다고 보시면. 그리고 일단은 요거는 옵션도 안 좋아서 요거는 그냥 환. 이건 환. 소환 쪽은 진짜 뭐 한 삼삼삼 와야지 거래가 돼요. 어, 무덤 강탈. 요, 왔다! 왔다, 개보린! 머선일이야, 머선일이 삼, 머선일이 칠. 자, 요거랑 지금 에테리얼 삼 소켓에 이백칠십구 증댐이잖아요? 일단 증댐까지 요거랑 똑같은 게 레더 일 기에서 팔십만 원에 거래가 됐어요. 근데 그때는 이제 거의 뭐 최초로 나온 거고, 레더 일 기라는 그런 프리미엄이 붙어가지고 고가에 거래가 된 부분이고, 지금도 일단 육 자리는 선에 거래가 될 겁니다. 육 자리 선에는 무조건 거래가 될 거예요. 근데 증댐만 일 빠졌는 거예요, 지금. 레더 이 기에서도 이렇게 빨리 나오다니. 와, 지금 보름 안 됐는데 이런 매물이 나오는 게 지금 엄청난 거거든요. 형, 스크린샷 한번 보내주세요. 자, 형, 어, 유튜브에, 어, 링크 드릴게요. 일단 스샷 보내주세요. 어, 제가 내일, 내일 저녁 진품 명품 쇼핑 드릴게요. 일단은 제가 간단히 설명드릴게요. 어떻게 사용하는 건지. 일단은 늑두르가 사용을 하고, 그 외적인 캐릭터들은 뭐 가끔가다 세팅용으로 사용을 해요. 그리고 요거는 기본적으로 봐야 되는 게 에테리얼만 사용을 합니다. 왜냐? 극딜용으로 사용하기 때문에 조두룬을 받고 보통 지증속작을 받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에테리얼 삼 소켓이 기본적으로 득템 기준이고, 여기서 증댐만 보시면 됩니다. 자, 이 정도면 최상급.
자, 이거는 증어래. 아, 새로운 육십사에 백이십. 피해 일 빠지고 명중률 일 빠진 거예요. 방상에 내구까지 붙었어요. 자, 이거는 이제 불사조 같은 걸 만들 수가 있는데, 근데 새로운이 좀 안 좋은 게, 어, 제가 듣기로는 무슨 뭐 버그가 있다 그랬나? 하여튼간 뭔가 조금 안 좋대요. 그래서 오히려 새로운보다는 어, 뭐 쿠라라든지 그런 게 오히려 더 인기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이제 쓰신 분한테 얘기를 들었는데, 그래서 일 순위가 어, 볼텍, 이 순위가 세타, 삼 순위가 뭐 쿠라, 뭐 이 정도. 근데 좀 아깝다. 이게 세타라든지 다른 데 왔으면은 배운데. 일단은 판매는 가능합니다. 일단은 판매는 가능하니까 한번 오퍼 받아보세요. 근데 저도 무슨 버그인지는 모르겠어요. 일단은 새론이 어, 뭔가 있대요. 예, 뭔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오, 방 뚫는 거 실패해서 발 잡았는데 안뚜 축하드립니다. 오늘 열 시 우버예요. 오, 에텔, 어, 이거 뭐야, 이 형. 아이고, 아이고, 안타깝다. 자, 이거는 이스키랑 없어서 환. 토마호크는 안 쓴다 보시면 되고요. 배틀체스터도 안 쓴다 보시면 되고요. 아, 에테리얼만 들어보셨네? 아이고, 샤코 이거 웃잖아, 이거. 아이고. 형, 운을 왜 이런 데다가 썼어요? <laughs> 형, 운을 이런 데 다 썼노? 에테리얼에? 아이고야. 눈물 나온다, 이 형.